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이 캠퍼밴, 단순한 신형 차량이 아닙니다. 캠핑의 기준과 상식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해버릴 차세대 게임 체인저입니다. 앞으로의 여행이 얼마나 달라질지 직접 확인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누르고 영상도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진짜 놓치면 너무 아까운 영상입니다. 여러분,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준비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이 한국형 스마트 캠퍼밴은 여러분이 알고 있던 캠핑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을 겁니다. 상상해보세요. 놀라울 만큼 똑똑하고 직관적이며 미래 자동차 디자인의 정점을 보여주는 차량. 이건 그저 또 하나의 캠퍼밴 리뷰가 아닙니다. 한국에서 만들어진 지금까지 등장한 캠퍼 중 가장 스마트하고 첨단적인 미래형 모델을 깊이 있게 보여드리는 시간입니다. 가까이 다가가는 순간부터 이미 다른 느낌이 납니다. 외관만 봐도 아, 이건 미래다 라는 생각이 드는 디자인. 깨끗한 라인, 공기역학적 곡선, 미래지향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 이 차량은 전시장에 있는 콘셉트카처럼 느껴지지만 중요한 건 이게 실제 제작 가능한 모델이라는 점입니다. 문을 여는 순간 진짜 마법이 시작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부드러운 웜 톤 라이트가 자동으로 켜지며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에이아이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하고 시간대 밝기 환경에 따라 조명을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밤에는 바닥 엘이디가 길을 안내하고 낮에는 자연광을 최대로 끌어들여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건 캠퍼밴이 아니라 이동식 스마트홈입니다. 이 캠퍼밴의 핵심은 초고효율 에이아이 공간 시스템입니다. 한국이 강점으로 가진 스마트홈 기술이 고스란히 이 차량에 적용되었습니다. 에이아이가 사용자의 패턴을 학습해 온도, 조명, 환기, 전력까지 전체 환경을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마치 전담 비서가 캠핑 세팅을 미리 준비해주는 느낌이죠. 주방은 정말 예술입니다. 컴팩트 인덕션, 접이식 싱크, 필요할 때만 확장되는 조리 공간, 자동 소프트 오프닝 수납장 등 모든 것이 조용하고 자연스럽습니다. 스마트 냉장고는 날씨, 여행 일정, 전력량을 고려해 소비 전력을 자동 조절합니다. 그리고 침대, 캠퍼밴에서 볼 수 있는 최고 수준의 스마트 수면 시스템입니다. 체압 분산 메모리폼, 자동 온도 조절, 수면 패턴 분석 기능까지 탑재. 아침까지 쾌적함을 유지해줍니다. 더 놀라운 건 음성 명령 한마디면 침대가 벽으로 접히며 넓은 라운지 공간이 펼쳐진다는 점입니다. 커피 한 잔과 함께 전망을 즐기기 딱 좋은 구성입니다. 창문 역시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전기변색, electrochromic 기술로 터치 한 번에 투명 반투명 프라이버시 모드로 전환. 또한 실내 분위기를 맞춰주는 컬러 무드 조명 모드도 제공하여 시간대별 감성을 만들어줍니다. 입구 근처의 주 컨트롤 패널은 태블릿 형태로 스마트폰과 완벽 연동됩니다. 조명, 에어컨, 물탱크, 배터리, 태양광 패널, 환기, 히터, all 무선 컨트롤.
고효율 태양광 패널은 주행, 정차, 캠핑 중 항상 조용하게 전력을 충전합니다. 수납력도 압도적입니다. 좌석 아래, 벽면 내부, 침대 프레임, 도어 패널까지 숨겨진 공간을 최대화했고, 주행 시 자동 잠금, 정차 시 자동 해제되는 스마트 락 시스템으로 안정성을 완벽하게 확보했습니다. 욕실 또한 놀랍습니다. 절수형 스마트 화장실, 접이식 세면대, 온도 조절 샤워기, 습도 감지 환풍기. 작은 공간에서 최대 효율을 끌어내는 한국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주행 성능은 완전 프리미엄 에스유브이급입니다. 고급 서스펜션, 정숙성, 안정감, 차선 유지, 전방 충돌 방지, 스마트 크루즈, 삼백육십 도 카메라, AI 도로 분석 어시스트까지. 도심부터 산악로까지 매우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캠핑을 시작할 때는 진짜 감탄이 나옵니다. 버튼 하나면 모든 게 자동, 어닝 펼쳐짐, stabilizer 전개, 후면 라운지 오픈, 외부 무드 조명, all 자동 설계. 캠핑 준비의 피곤함을 완전히 제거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기능도 넘사벽입니다. 프리미엄 서라운드 스피커, 자동 전동 프로젝터 스크린, 무선 연결 시스템, 음악 반응 무드 조명까지. 혼자 쉬어도 좋고 가족 친구들과 파티를 열어도 완벽합니다. 멀티존 공조 시스템은 특히 돋보입니다. 캠퍼밴 대부분이 하나의 에어컨으로 전체를 커버하지만 이 모델은 각 구역을 독립적으로 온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사용자별 온도 선호까지 학습해 구역별로 자동 맞춤 조절을 해줍니다. 야외 기능도 빠질 수 없습니다. 후면부는 완벽한 아웃도어 키친, 슬라이드 가스버너, 야외 싱크, 조리대, 수납장, 그리고 외부 워시 스테이션으로 장비, 신발, 자전거, 서핑보드까지 세척 가능. 밤이 되면 진짜 감성이 폭발합니다. 외부 ambient light, 실내 자동 저녁 모드, 부드러운 간접 조명, 파노라마 루프를 열고 별을 바라보면 아, 이래서 캠핑을 하는구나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이 캠퍼밴이 보여주는 건 아주 명확합니다. 캠핑은 이제 불편함을 감수하는 활동이 아니라는 것. 편안함, 기술, 자유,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이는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고, 이 한국형 스마트 캠퍼밴은 그 변화를 가장 앞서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캠핑 여행 테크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여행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이 캠퍼밴, 단순한 신형 차량이 아닙니다. 캠핑의 기준과 상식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해버릴 차세대 게임 체인저입니다. 앞으로의 여행이 얼마나 달라질지 직접 확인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누르고 영상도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진짜 놓치면 너무 아까운 영상입니다. 여러분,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준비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이 한국형 스마트 캠퍼밴은 여러분이 알고 있던 캠핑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을 겁니다. 상상해보세요. 놀라울 만큼 똑똑하고 직관적이며 미래 자동차 디자인의 정점을 보여주는 차량.
이건 그저 또 하나의 캠퍼밴 리뷰가 아닙니다. 한국에서 만들어진 지금까지 등장한 캠퍼 중 가장 스마트하고 첨단적인 미래형 모델을 깊이 있게 보여드리는 시간입니다. 가까이 다가가는 순간부터 이미 다른 느낌이 납니다. 외관만 봐도 아, 이건 미래다 라는 생각이 드는 디자인. 깨끗한 라인, 공기역학적 곡선, 미래지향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 이 차량은 전시장에 있는 콘셉트카처럼 느껴지지만 중요한 건 이게 실제 제작 가능한 모델이라는 점입니다. 문을 여는 순간 진짜 마법이 시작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부드러운 웜 톤 라이트가 자동으로 켜지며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에이아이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하고 시간대 밝기 환경에 따라 조명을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밤에는 바닥 엘이디가 길을 안내하고 낮에는 자연광을 최대로 끌어들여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건 캠퍼밴이 아니라 이동식 스마트홈입니다. 이 캠퍼밴의 핵심은 초고효율 에이아이 공간 시스템입니다. 한국이 강점으로 가진 스마트홈 기술이 고스란히 이 차량에 적용되었습니다. 에이아이가 사용자의 패턴을 학습해 온도, 조명, 환기, 전력까지 전체 환경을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마치 전담 비서가 캠핑 세팅을 미리 준비해주는 느낌이죠. 주방은 정말 예술입니다. 컴팩트 인덕션, 접이식 싱크, 필요할 때만 확장되는 조리 공간, 자동 소프트 오프닝 수납장 등 모든 것이 조용하고 자연스럽습니다. 스마트 냉장고는 날씨, 여행 일정, 전력량을 고려해 소비 전력을 자동 조절합니다. 그리고 침대, 캠퍼밴에서 볼 수 있는 최고 수준의 스마트 수면 시스템입니다. 체압 분산 메모리 폼, 자동 온도 조절, 수면 패턴 분석 기능까지 탑재. 아침까지 쾌적함을 유지해줍니다. 더 놀라운 건 음성 명령 한마디면 침대가 벽으로 접히며 넓은 라운지 공간이 펼쳐진다는 점입니다. 커피 한 잔과 함께 전망을 즐기기 딱 좋은 구성입니다. 창문 역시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전기변색, electrochromic 기술로 터치 한 번에 투명 반투명 프라이버시 모드로 전환. 또한 실내 분위기를 맞춰주는 컬러 무드 조명 모드도 제공하여 시간대별 감성을 만들어줍니다. 입구 근처의 주 컨트롤 패널은 태블릿 형태로 스마트폰과 완벽 연동됩니다. 조명, 에어컨, 물탱크, 배터리, 태양광 패널, 환기, 히터, all 무선 컨트롤. 고효율 태양광 패널은 주행, 정차, 캠핑 중 항상 조용하게 전력을 충전합니다. 수납력도 압도적입니다. 좌석 아래, 벽면 내부, 침대 프레임, 도어 패널까지 숨겨진 공간을 최대화했고, 주행 시 자동 잠금, 정차 시 자동 해제되는 스마트 락 시스템으로 안정성을 완벽하게 확보했습니다. 욕실 또한 놀랍습니다. 절수형 스마트 화장실, 접이식 세면대, 온도 조절 샤워기, 습도 감지 환풍기. 작은 공간에서 최대 효율을 끌어내는 한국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주행 성능은 완전 프리미엄 에스유브이급입니다. 고급 서스펜션, 정숙성, 안정감, 차선 유지, 전방 충돌 방지, 스마트 크루즈, 삼백육십 도 카메라, 에이아이 도로 분석 어시스트까지.
도심부터 산악로까지 매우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캠핑을 시작할 때는 진짜 감탄이 나옵니다. 버튼 하나면 모든 게 자동, 어닝 펼쳐짐, stabilizer 전개, 후면 라운지 오픈, 외부 무드 조명, all 자동 설계. 캠핑 준비의 피곤함을 완전히 제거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기능도 넘사벽입니다. 프리미엄 서라운드 스피커, 자동 전동 프로젝터 스크린, 무선 연결 시스템, 음악 반응 무드 조명까지. 혼자 쉬어도 좋고 가족 친구들과 파티를 열어도 완벽합니다. 멀티존 공조 시스템은 특히 돋보입니다. 캠퍼밴 대부분이 하나의 에어컨으로 전체를 커버하지만 이 모델은 각 구역을 독립적으로 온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사용자별 온도 선호까지 학습해 구역별로 자동 맞춤 조절을 해줍니다. 야외 기능도 빠질 수 없습니다. 후면부는 완벽한 아웃도어 키친, 슬라이드 가스버너, 야외 싱크, 조리대, 수납장, 그리고 외부 워시 스테이션으로 장비, 신발, 자전거, 서핑보드까지 세척 가능. 밤이 되면 진짜 감성이 폭발합니다. 외부 ambient light, 실내 자동 저녁 모드, 부드러운 간접 조명, 파노라마 루프를 열고 별을 바라보면 아, 이래서 캠핑을 하는구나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이 캠퍼밴이 보여주는 건 아주 명확합니다. 캠핑은 이제 불편함을 감수하는 활동이 아니라는 것. 편안함, 기술, 자유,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이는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고, 이 한국형 스마트 캠퍼밴은 그 변화를 가장 앞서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캠핑 여행 테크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여행에서 또 만나겠습니다.